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챈트 조각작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인챈트가 뭔지는 육성하면서 본인한테 대충 배우셨을 텐데, 이 조각작이라는 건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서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이 인챈트 스크롤에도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, 이게 알파벳 랭크랑 9랭크, 8랭크까지는 100브린만 채우면 성공 확률이 100%고 실패해도 장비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서 어려울 게 없어요. 근데 7랭크 이상부터는 100브린을 채워도 성공 확률이 40%고 실패하면 장비가 파괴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인챈트 룬을 넣는 게 상식인데, 예를 들어서 7랭크 인챈트 스크롤 값이 10만 골드짜리인데 이거 붙이겠다고 7,900원 하는 인챈트 룬을 쓴다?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겁니다. 자, 7랭크 인챈트 스크롤부터는 인챈트에 실패하면 인챈트 조각이라는 게 하나 나와요. 이거를 4개 모으면 100% 확률로 성공하는 인챈트 스크롤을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. 슬슬 감이 오시죠? 인챈트를 일부러 실패해서 조각을 만드는 겁니다. 브린을 하나도 채우지 않고 인챈트를 시도하면 성공 확률이 25%이기 때문에 75% 확률로 인챈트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대충 200만 골드 안되는 인챈트를 바르고 싶은데 7,900원짜리 인챈트 룬을 사용해서 실패하는 게 부담스럽다. 부담을 감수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인챈트를 4개 사서 퍼거스나 클로다가 파는 0원짜리 장비에다가 깡인챈트를 해서 일부러 깨는 겁니다. 운이 좋으면 4개, 운이 없으면 6개 정도 사야겠죠. 아니면 누가 조각을 파는 걸 그냥 4개 사도 되긴 하는데, 이거는 뭐 가격 비교를 잘 하셔가지고 둘 중에 기대값이 더 싼 걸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조각작을 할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점, 본인이 쓸 장비가 아니라 퍼거스나 클로다한테 구매한 0원짜리 장비에 쓰셔야 하고요. 인챈트 룬이나 브린은 넣지 말고 깡으로 하시면 됩니다. 조각을 4개 만드신 다음에 인챈트 조각을 우클릭하면 성공 확률 100% 인챈트 스크롤이 만들어져요. 이거를 인챈트 할 때 본인이 쓰실 장비에 바르시면 됩니다.